안녕하세요. 광화문교회 유성훈 목사입니다. 소금 중독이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소금 중독이란 짜게 먹는 식습관에 길들여져 병적 상황에 이른 상태를 말합니다. 실제로 한국인 10명 중 8명이 이런 소금 중독 상태에 빠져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이 OECD 국가 중에서 가장 짜게 먹는 나라라는 건 이미 알려진 사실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소금 섭취 권장량은 하루 5g인데 반해 한국인들은 2.5배의 소금 섭취를 한다고 합니다. 소금 중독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만성 위염, 고혈압, 골다공증, 비만, 만성 신장 질환 등 건강에 있어 악영향을 끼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짠맛에 끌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짠맛이 입으로 들어가면 혀에서는 단맛과 감칠맛이 같이 느껴집니다. 이것이 유쾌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면서 소금을 계속 섭취하게 됩니다. 소금을 넣으면 뇌에서 기호와 쾌락 반응을 유발하여 짠맛을 기억해 계속 찾도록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은 영적 소금 중독에 노출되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초대교회의 지도자였고 영적 권위를 가지고 있었고 또한 많은 능력을 나타냈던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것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사도 바울은 그동안의 전도 여행을 마치고 함께 동역했던 동역자들과 마지막 인사를 나누며 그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는 장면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세웠고 동역자들을 세웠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증거했고 복음으로 복음이 증거되길 바랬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교회가 세워지길 바랬고 교회의 지도자들이 교회를 보살피고 양떼를 보살피길 원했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동역자들을 사랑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분명 사랑했습니다. 바울은 고별 설교를 마친 후 동역자들과 함께 크게 울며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떠날 때를 알았습니다. 사람들의 인기가 아닌, 사람들의 사랑이 아닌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위함이 바울이 떠나는 이유였습니다. 대신 바울은 마지막까지 남겨진 교회를 위해 부탁합니다. 남겨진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부탁합니다.
교회를 세워달라고. 자신의 힘으로도 아닌, 자신의 권세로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세워달라고 부탁합니다. 영적 소금 중독을 끊어내는 방법은 복음 외에는 없습니다. 복음으로 돌아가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된 나를 구원하셨다는 놀라운 사실을 증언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나라는 사람은 죄를 해결할 수 없는 너무 연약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 사람에게 있어 나는 죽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으로 교회에 부탁합니다. 예수님으로 세워지라고, 예수님으로 세우라고, 너의 힘으로 세우는 것이 아닌, 너만을 위해 세우는 것이 아닌 예수님으로 세우라고. 교회, 나의 고민, 나의 사랑이라는 책을 집필한 필립 얀시는 그의 책에서 교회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비록 작곡가가 애초에 구상한 음에는 결코 이르지 못하겠지만 불완전한 그 음이나마 세상에 들려줄 사람은 우리 외에는 없다. 교회에는 불완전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도 많고 불화도 많습니다. 마치 작곡가가 애초에 구상한 음에는 결단코 이르지 못하는 것 같은 그 모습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완전하고 여전히 죄인이지만 그 모습으로나마 세상에 예수님을 들려줄 사람은, 세상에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낼 사람은 교회밖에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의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사실은 오늘 우리에게 교회를 부탁하셨습니다. 예수님으로 세워지는 교회, 예수님만을 나타내는 교회, 예수님만이 선포되는 교회. 오늘 우리들의 교회가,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그런 교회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